안녕하세요. 폴리텍카 정비센터 메카닉 김병원입니다. 오늘은 포터2 EGR하고 EGR 쿨러하고 이렇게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부품 보시겠습니다. 차량이 뭐 속도가 잘 안 난다든지 뭐 엔진 경고등이 들어온다든지 뭐 이런 이제 영향이 있어서 속도가 나도 EGR 고장이 나면 닫힘 고장과 열림 고장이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한번 차량 보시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EGR이고 여기 있는 거 이거는 EGR, 그 다음에 이거는 EGR 쿨러입니다. 이제 신품으로 이렇게 해서 장착을 조립을 해놨고요. 여기는 이제 고품에 보면 뒤에 여기 뭐 카본으로 다 막혔습니다. 이 EGR이고 EGR은 고장이 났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배기가스를 다시 흡기 쪽으로 재순환을 시키는 그런 장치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제 냉각수도 흐르고 여기에는 냉각수가 흘러서 이제 배기가스를 식혀주는 겁니다. 식혀주는 건데 식혀줘야 냉각수 온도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EGR 밸브가 전원이 가서 이제 열고 닫고 이렇게 해 주는 겁니다. 차량 한번 보시겠습니다. 차량을 보면 저기 지금 알루미늄 있는데 저희가 이제 흡기 다기관입니다. 흡기 다기관 아래쪽에 들어가는 공간이 없네요. <laughs> 네, 흡기 아래쪽에 저기 EGR이 이제 장착되어 있고, 저는 뺄 때 아래쪽으로 뺐습니다. 해가지고 뒤로 뺐는데 여기 보면 이제 엔진 뒤쪽으로 저기 이제 배기 파이프가 연결이 돼 가지고 저 반대편에 배기 쪽으로 연결이 돼 있는데요. 어떤 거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파이프가 이제 배기가 들어가는 파이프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EGR 쿨러 쪽에 연결이 돼서 배기가스가 이제 들어가는 거고요. 배기가스를 연결하는 거는 이 반대편에 저기 지금 보이는 저 무쇠 <laughs> 네, 주물 파이프, 네, 저겁니다. 이 큰 배기 파이프가 있고 옆에 이제 배기가스 일부분이 저렇게 돌아서 운전석 밑으로 이제 돌아 들어가는 거죠. 네, 저렇게 되어 있고요. 상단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거는 지금 탈거해 놓은 거 throttle body입니다. Throttle body인데, throttle body, 여기 보면 이제 배기가스가 들어가서 카본들이 많이 쌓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게 청소해 가지고 그렇게 장착을 해야 됩니다.
여기는 짐실이에 짐칸에 운전석 시트 바닥, 이렇게 전부 다 탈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놨고요. 운전석 시트 바닥을 탈거하면 이런 이제 엔진이 보이죠. 엔진이 보이고 이게 흡기 다기관이고, 흡기 다기관 아래 저쪽에 저 깊은 곳에 저기 이제 EGR하고 EGR 쿨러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 위치에 있어서 여기 보면 상단에 작업하기 위해서 여기 연료 분배 연료 파이프, 연료 공급 파이프 이거 전부 다 이제 탈거를 하고 이렇게 지금 이런 상태로 있습니다. 생각 같아서는 뭐 흡기 클리닝도 같이 하고, 흡기도 뭐 보면은 카본 많이 찼죠. 그래서 뭐 같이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금액이 많이 나온다고 EGR만, EGR 쿨러랑 단순하게 그렇게만 이제 교환하기로 하고 작업을 합니다. 자, 정말 <laughs> 예, 여기 뭐 앞에 이렇게 다 카바랑 이런 것들을 다 떼놓고 이런 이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디젤 차량들은 뭐 너 차 내 차 할 거 없습니다. 모든 차량들이 이제 EGR이 어느 이제 시기가 가면 저기 이제 고착이 되고 또는 뭐 열림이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EGR이 고장 납니다. 그럼 배기 순환도 잘 안 되고 고장 코드 띄우고 어떤 디젤 차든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기가 일종의 뭐 장기 소모품이죠. 그래서 전자 제어를 하는 거니까 EGR이. 그래서 뭐 고장 나는 거 수명은 어느 한계가 있습니다. 영원히 쓰면 좋은데 <laughs> 그렇지 못합니다. 하여튼 이제 작업을 잘 해서 또 포터 돈 벌러 가시게 예, 타이트하게 완전하게 잘 이제 정비를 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